Problem kill this track.
혼저옵서예 제주도 사투리아따 유쾌 상쾌 사투리 스웨그라꼬 내옆에 앉는게 조크탱 요것이 전라도서 이것을 마셔부분 우린 거시기 갈비긋냐 통닭이긋냐 수원왕갈비 재밌는 사투리 팔도강산 like 아따 당장 구독하셈 여즉까지 뭐하맨 꼬 그라고 다 가져가봐야 요작꺼보소 혼저옵서예 뿌싸뿐다 사투리였다. 오빠 이거 바바라 스웩 요것이 아따 나도 어쩔 수 없는 여자의 멋이라 경상도선 내가 네이티브아이가?어허 아 땀이 가스나야 하모 하모 재민 사투리 팔도강산 like 아따 당장 구독하셈 여즉까지 뭐하맨 가스나야 조로코 우악 싫었다가 오메.
Problem kill this track.
은영이가 자빠졌다 사투리였다. 개변 자변 사투리 멋이 중언디 내옆에 앉는게 조크탱 요잡것 전라도선 이것을 마셔부분 우린 거시기 달다구리 벙텅구리 간양불고기 유쾌 상쾌 팔도강산 스웩 like 아따 당장 구독하셈 여즉까지 뭐하맨 꼭 갖고 싹 가져가보라야 요작꺼보소.